송하비결. 황백분토 황인과 백인이 땅을 다툰다. 천행지경 하늘을 가로지르고 땅이 놀란다. 괭갱정정 아주 크고 요란스러운 소리. 산하혈광 산아래 핏빛으로 가득하고 도중분연 도시에 불이 타오르고 연기가 난다. 오악적변전 국토가 붉게 변한다. 절절박박 모든 게 처참히 파괴된다. 이 해석은 모든 것들이 파괴되고 죽는 것으로 해석되는 내용이다. 원문명은 송화돈비결이라 한다. 이 송하비결은 송화노인이 적은 책자이다. 송화노인은 김씨성이며 천팔백사십오 년 조선 헌종평안남도 대동군 출신이라고 알려져 있다. 송하비결은 네 글자로 맞추어 잘 표현했으나 일어날 일에 대해 묘사한 내용들과 그 사건들이 일어나는 시기가 전혀 맞지 않다라고 하는데 이를 보면 기준점을 잘못 잡아 내용과 시기가 맞지 않다라고 한다. 오늘은 이 기준점을 바로 잡아 내용과 시기를 다시 정리해서 짧게 맛보자. 황서지세 누런 쥐의 때 이천이십오 년 음력 십일월 에는 휘입조궁 수리부엉이 암살자 가 조정 청와대에 침입한다. 역신회두 신하가 고개를 돌려 반역한 것이다. 국사번요 나라일이 번거롭고 요란스럽다. 혁명반군, 혁명반군이 병성경동 병사 소리에 놀라 움직이나 박이평정 박씨와 이씨가 이를 평정한다. 탕무혁명 탕무혁명이다. 이신격상 신하가 위를 치는 것이 시야영리 어찌 이치에 어긋나는 것이겠는가. 수리부엉이는 청와대에 몰래 들어가는 암살자를 뜻하며 역신회두는 대통령을 암살하는 자들이 대통령의 아랫사람이라는 것이며 탕무혁명이란 마땅하고 옳은 혁명이란 뜻이다. 주역에서는 탕왕과 무왕의 탕무혁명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 적돈지세 붉은 개의 때 이천이십오 년 음력 구월 에는 세행독질 세월이 갈수록 독한 전염병이 돈다. 인명다상 사람이 많이 죽는다. 송화노인이 세행독질을 중복하고 반복하여 사용한 것을 다른 페이지에도 볼 수 있는데 이는 반복하여 강조한 것으로 보인다. 청원지세 푸른 원숭이 때 이천이십오 년 음력 유월이나 칠월 에는 거양수괴 미국 수괴 장만횡액 장창횡액을 당해 죽는다. 원규사시 멀리서 엿보다 화살, 총을 쏴서 거패거왕 패악스러운 큰 왕을 제거한다. 시기와 내용이 원래 위치가 맞다면 저격당해 죽게 될 패악스러운 미국 수괴는 이천이십오 년 음력 유월이나 칠월에 미국 대통령 자리에 있는 사람이다. 적돈지세 붉은 돼지의 때 이천이십오 년 음력 시월 에는 북문 북두 북문 북한의 우두머리가 만원지식 다리 차면 기울듯이 기운다.
망동초왕 망령과 함께 재앙을 초래하는데 백섭일의 잣나무가 서쪽에서 날아와 흑령토혈 그 독재자는 피를 토한다. 북문은 한때 청와대라고 해석된 적이 있었는데 순서가 맞다면 달이 차면 기운다고 하는 장기 집권과 앞뒤 예언 문구들까지 고려하면 청와대가 아니라 북한을 표현한 것일 가능성이 높다. 혁명 세력이 전 세계를 통일할 그 시기에 북한 지도자, 미국 지도자가 죽는다고 송화노인이 예언한 것으로 보인다. 지금까지 송하비결 시기와 내용을 다시 기준점을 잡아 해석한 것들이다. 이 예언은 얼마나 맞을까?